1분 만에 가치 투자하기. 비철, 고철 등의 철스크랩, 철강제품 유통사업. 더라미의 10년간 매출 현황입니다. 10년 평균 총비용률은 106%로 매우 높은 수준이며 매출액의 성장률은 57%, 비용의 증가율은 33%입니다. 매출은 2020년 대폭 감소했고 증감을 반복하는 중입니다. 10년간 이익 현황입니다. 10년 평균 영업이익률은 마이너스 6%, 당기순이익률은 마이너스 75%로 손실기업이며 손실률의 편차는 매우 불규칙적인 편입니다. 비용은 주로 재고 관련 비용이며 그 외 지급수수료, 급여 등이 있습니다. 10년 누계 자본적 지출은 계산되지 않습니다. 10년 누계 당기순손실은 마이너스 1,474억 원이며 같은 기간 유무형 자산에 대한 자본적 지출액은 218억 원입니다. 무형 자산은 주로 영업권이며 이에 대한 투자 대비 이익 창출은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23년 기준 재무구조입니다. 부채 비율은 27%로 적은 수준이며 유동 비율은 226%로 적절한 보유 수준입니다. 자산은 주로 무형자산이며 부채는 매입채무입니다. 차입금 없으며 재무구조 다소 좋은 모습입니다. 10년 누계 주주환원율은 0%로 매우 낮은 수준입니다. 지난 10년간 배당을 실시한 이력이 없습니다. 이상 더라미였습니다.